안녕하세요.
어제는 저 시합조가 아니어서 운동하고 일찍 퇴근했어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배고파갖고 거세를 못 참고 또 밥을 먹었어요. 다이어트 식단. 밥에 김 싸 먹었어요. 팔 승 십 홀드. 굳이 서진용이 삼 패라고 그래갖고 지금 딱 정확히 삼 패하고 있는데 오래 걸렸죠. 이천구 년 신인인데 이천십칠 년에 했으니 인터뷰하는데 꽃배가 쉐이빙 크림을 얼굴에 투척했더라고요.
있는 피칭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. <laughs>
그 눈물 아닌데 그거. 그거 쉐이빙 크림이 눈, 코, 입 다 들어가가지고 너무 매워가지고 눈이 빨개져가지고 삼, 삼, 팬분들이 저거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하셔가지고 이제부터 시작인가? 아니면 여기서 멈추지 말아야겠다. 첫 풀타임이에요 지금. 첫. 한 번도 안 내려가고. 뭐 몇 이닝 이런 목표는 없었는데 한 시즌 중반 되니까 이제 백 이닝을 목표로 삼았거든요. 아니 원래 진지한데 약간 아닌가? 진지한 캐릭터인데 원래.
위에 올라가도 되지 뭐.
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. 두 잔이요? 네. 아, 찾을 데 없어.
형님 위층에 한 삼 층에 와.
근데 왜 갑자기 밥 먹자 그래? 시간 많으니까.
연락 자주 하는 그건 아닌데 그냥 뭐 밥 먹을 때 뭐 있을 때 그럴 때 가끔 연락해서 딱 만나면 이제 친하게 지내요. 원래 친한 사람끼리 연락 자주 안 해.
아니야, 우리 안 친해.
그러니까 올해 많이 봤어요.
아, 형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어. <laughs>
아니 그거 하지 말라. 나 게임하는 이미지 아니라고.
우리 다 끝나고 배그 가러 가자며.
집 갈 거야.
채양.
뭐야? 하루태훈? 하루태훈?
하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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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태.
하태 하태. 야, 일부러 하는 거 아니야 오늘? 일부러 하는 거 아니야? 카메라 지금 일부러 하는 거 아니야?
형사 아니잖아. 그만해. 카메라, 카메라가 있으면 뭐든지 한다. 형사 아니잖아. 그만해.
또 이렇게 몰아가네 다들.
아, 하긴 하는데.
아니 왜 내 편은 없어? 하지 하지 운동하지.
그치? 그치? 감독님은 앉아있는데.
태훈이는 일군 선수야.
클래스가 아주.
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. 마운드에서 볼 던지는 태훈이지. 아, 아 네가 받아.
어, 역시 김태훈.
딛고 던져라 진짜. 냉태.
빨리 와. 아, 진영이 봐. 오.
얼마나 잘해.
얼마나 잘해. 역시. 에, 가봐. 저 앞에서 나가. 내라.
미안하다. 친구야 미안하다.
오케이, 수고. 네, 방송국에 잘한다 이제 방송국에. 아, 일군 선수라 다치면 안 되니까 관리해주고. 이 군에서는 잘 던졌었잖아요. 이게 좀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. 일 군에서 게임을 많이 출장하다 보니까. 그래서 또 일 군 코칭 스태프에서 좀 잘 챙겨주고 하니까 좀 편안한 마음, 마음에서 마운드에 오르는 것 같아요.
아, 지금 케이티 이군 감독님께서 제 고등학교 때 감독님이셔가지고 인사드리러 가려고. 안녕하십니까.
네, 내 선수 때 막내 선수였어.
이상한 왜 안, 왜 안 오셨어?
안 왔다고 얘기했어. 하여간 잘 먹고 잘 살아.
안 오셔가지고 오실 줄 알고 그래도 퓨처스 경기니까 오신 줄 알았는데 안 오셔가지고 전화를 따로 드려야 돼.
아니요, 안 와요. 안녕하세요. 네.
괜찮아.
따라다니지.
내가 먼저 왔어. 맨날 따라다녀.
한다! 해야 된다. 태훈이 형 오니까 많이 나오네.
안녕하세요.
많이 오네. 태훈이 형 오니까 비쌀 걸.
야, 시합하고 싶은 열정이 대단한데?
시작해야지. 아, 그치? 저 취소되면 코치님. 어? 코치님, 코치님하고.
내일 게임 들어가는데?
오케이.
알았어. 바로 준비해?
게임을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
어.
불펜 피칭이라도 해놔야 감을 좀 안 잃고 할 수 있으니까.
음. 몇, 얼마나 던져요, 그렇게 되면?
많으면 이십 개? 이십 개. 열다섯 개, 이십 개 사이. 오늘 켈리 던지고 진영이 던지고 제가 던질 것 같아요. 딱 던지기 직전부터. 던지기 직전부터. 팔 풀 때부터 딱 긴장 말 한마디도 안 하고. 아, 긴장을 해야 돼. 긴장 안 하면 못 던지니까. <laughs> 집중이 안 되니까. 왔다 안 왔다 하면.
선수다.
좀 생각하지 말고.
오케이, 나이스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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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저 코치 안, 안 오셨으면 서운할 뻔했어요. 혼자 피칭하니까.
한참 안 좋았을 때 찍어봤거든.
네.
일, 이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. 이게 엄청난 큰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도 다른.
혼자 할까봐 피칭. 다행히 오셔가지고 집중하면서.
이제 끝, 오늘은 이렇게 끝인가요?
오늘 이제 이제 친, 친구들이랑 밥 먹기로 해가지고요. 거기 갈 생각입니다. 아, 시합 해야 되는데 던지고 싶은데.
아, 비 엄청 많이 오네.
내일은 운동 하루 쉬고 부산 갈 준비해야 돼. 부산에 또, 부산에서 또 경기 있어가지고.
아, 그렇습니까? 김태훈 선수?
같이 밥 먹으러 가실래요?
저도 가도 돼요?
어, 되죠. 상관없죠.
예, 김태훈 씨 지금 어디 가시나요?
아, 저 이제 수광이랑 밥 먹으러 가요.
저랑 왜 가요? 저 집에 갈 건데.
못 가.
전 집에 좀 보내줘요.
못 가.
갈게.
뭐 어딜 가? 어. 구공년생, 구공년생 친구들이, 친구들이어가지고 뭐 한 달에 한두 번씩은 만나서 밥 먹고 이러거든요. 주로 이제 저희, 저희 나이 친구들 중에 뭐 이제 결혼할 나이도 되고 하니까 뭐 결혼 얘기도 하고 또 야구 얘기도 가끔 하고, 최근에 관심사들이 다 결혼. 뭐 언젠간 하겠죠. 구공년생 뭐 아까 말했듯이 뭐 한 달에 한두 번?
태훈이가, 태훈이가 쏠 때마다.
한 달에 한두 번?
태훈이가 쏠 때마다.
내가 또 써? 저번에 고기 사지 않았어?
아무도 없어.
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오늘 너무 힘들어요. 맛있게 드세요.
내일 한 시간 연습한다는데?
아,